안녕하세요, 일루아틱입니다. 오늘은 시스터 로케이션에 나오는 일렉트로밥에 대한 티엠아이를 풀어보겠습니다. 이름, 일렉트로밥. 전자와 비디밥의 합성어입니다. 비디밥과 똑같은 모습에 눈만 노란색으로 바뀌었는데요. 하지만 게임 내에서나 설정북, 굿즈 같은 데에서는 보라색 눈입니다. 그냥 비디밥의 팔레트 swap이라는 느낌이 강해서 스토리에서 중요한 역할은 일절 없고 다른 게임에 재출연한 적도 없습니다. 팬텀 팝캣과 비슷한 것 같지만 그나마 일렉트로밥은 설정북에라도 등장했죠. 일렉트로밥은 게임 내에서 사무실의 전기를 빼앗아가는 역할을 하는데요. 게임 내의 기능으로 쇼크를 주면 물러납니다. 일렉트로밥은 항상 펀타임 프레디의 반대쪽 방에 나타난다고 합니다. 비디밥과 다르게 목소리 같은 게 아예 나오지 않아 성별을 알 수 없습니다. 일렉트로밥이 등장하는 챌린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캠 삼에서 자세히 보면 일렉트로밥의 다리가 바닥에 꽂혀 있습니다. 애니메트로닉스 단체 사진에선 나름 출세를 해서 프레디보다 앞에 정중앙에 있는 모습을 보이죠. 이상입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